지금 당신 혈관 정말 괜찮은 걸까요? 이런 증상 얼마나 겪고 계신가요? 아침에 손이 저리다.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 다리가 자주 붓고 무겁다. 이유 없이 피곤하고 어지럽다. 눈앞이 갑자기 흐려진다. 흔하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건 혈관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놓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혈관은 왜 막힐까요? 1. 짠 음식 자주 먹기. 염분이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2. 오랫동안 앉아있기. 피가 정체되며 혈관이 막히기 시작됩니다. 3. 스트레스를 쌓아두기. 혈압이 오르고 혈관이 수축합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당신 혈관을 파괴하는 루틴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음식 3가지. 매일 한 끼라도 챙겨보세요. 1. 등푸른 생선. 오메가3가 혈액을 맑게 만듭니다. 2. 토마토. 라이코펜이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3. 호두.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벽을 보호합니다. 좋은 습관이 혈관을 바꿉니다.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 전체 생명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막히기 전에 알아차리고 무너지기 전에 고치면 우리는 훨씬 오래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